우리 다 같이 찬송가 196장 부르시면서 새벽 기도회로 나가겠습니다. 찬송가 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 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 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누가복음 말씀 우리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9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106페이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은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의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무리가 있는 이곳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크게 세 가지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사건과 두 번째 사건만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하고 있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능력은 내 안에서 개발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시고 그때그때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면 공부하는 능력이 향상되게 돼 있고요. 자동차를 고치는 기술을 열심히 공부하게 되면 자동차를 고치는 능력이 내 것이 되어지고 향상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 헬라어로 디나미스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개발해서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잠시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 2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셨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목적이 있고 작은 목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큰 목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사람들의 마음을 장악하고 있는 이 귀신들의 권세들을 몰아냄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불의를 몰아내고 정의를 세우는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미움과 원망을 몰아내고 사랑을 세우는 나라인데, 그 나라를 넓혀가기 위하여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디나미스 능력을 주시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앓는 자를 고치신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긍휼을 가지고 사람들이 고치지 못하는 질병을 앓고 있는 자들을 고쳐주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하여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병든 자를 동정하며 기도해야 되는데, 앓고 있는 자를 동정하지도 아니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도 없이 마치 자기의 능력을 행하는 것처럼 능력을 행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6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나아가 각 마을에 두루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으로만 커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수가 메시아이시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여라 라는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능력이 같이 전파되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넓혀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전도 안 한 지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 우리 교회가 확장되어지고 교회가 커지다가 보고 교회 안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다가 보니까 교회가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의 능력도 함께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병을 고치는 기적의 역사도 함께 나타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 이야기는 분봉왕 헤롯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왜 분봉왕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지 아시지요? 그 당시 이스라엘 땅의 주인은 로마였습니다. 그런데 로마가 전 세계를 다 통치할 수 없으니까 지역마다 지역마다 할당을 해서 왕의 이름을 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헤롯이라는 사람은 이두메, 곧 이방인이면서도 불구하고 이 유다 땅을 할당받아서 왕노릇을 하던 자였는데 술이 취한 김에 자기 딸의 소원을 들어준다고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버린 아주 패역한 왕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왕에게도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적을 일으킨다는 이야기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사람들의 소문을 전합니다. 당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선지자들이 다시 살아났다. 아마 이날부터 분봉왕 헤롯은 다리를 뻗고 자지 못했을 것입니다. 날마다 악몽에 시달리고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리며 살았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악인들의 삶이요 악인들의 삶의 결말이라는 것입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밑에는 군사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악을 행하여도 자기를 함부로 건드릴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바깥에서 악인들을 봤을 때에는 저 사람은 두려움이 없을 거야, 권력도 있고 돈도 있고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기 때문에 어떤 악행을 저질러도 저 사람은 두려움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악인들의 삶은 비참한 것입니다. 왜냐? 그들이 악을 저지르면 저지를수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워하는 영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절대로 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늘 불행하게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하나님의 두려운 심판을 받고 최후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습니다. 악을 행하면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움을 물리쳐달라고 해서 두려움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악을 회개해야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도 같이 떠나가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가 허물을 저지르면 저지를수록, 악을 행하면 악을 행할수록에 우리가 입술로 죄를 짓고 우리의 손발로 죄를 저지를수록 우리 마음 가운데에 행복이 사라지게 되고 소망이 사라지게 되고 기쁨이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령을 향하여 기쁨을 주세요, 행복을 주세요, 소망을 주세요 라고 기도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사함을 받아야지만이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사라지고 소망이 찾아오고 기쁨이 찾아오고 성령의 생명의 수가 그 마음 가운데에 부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십니다. 그 능력은 하나님의 나라를 넓히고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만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베풀어야 되는 주님의 능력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악을 행하였습니까? 허물이 있습니까? 주저 말고 주님 앞에 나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은 자유를 누리고 행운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매일 드리는 기도의 제목에 따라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백신이 도입되어지고 접종이 시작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희자 권사님의 위로하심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홍인표 청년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요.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박선영과 박선준과 두승현을 위해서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각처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교역자, 직원, 구역장, 기관장, 재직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예수님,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뒤나미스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며 복음을 전하라고 주시는 것이며, 질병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긍휼히 여기며 손 얹어 기도하라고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시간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을 담대히 전할 마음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이여, 날마다 사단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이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넓혀갈 수 있는 주님의 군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행은 마음속에 두려움과 불안의 영을 불러온다고 하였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허물이 우리의 영혼을 두려워하게 하고 불안해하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악과 허물들을 온전히 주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의 영과 아버지 하나님이여 불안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영혼을 온전히 다스리며 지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참으로 대한민국의 백신과 아버지 접종이 빨리 시작되어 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19로 무너진 경제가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시며, 우리 김희자 권사님 위로하여 주시오사 마음이 연약하여지지 아니하도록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홍인표 청년이 아버지 하며 다친 환부가 깨끗이 나을 수 있도록 주님의 역사하여 주옵시며, 박선영, 박성준, 두승현에게 대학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각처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선교의 문이 활짝 열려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들도 우리 모든 임마누엘교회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옵소서. 육체의 질병이 있는 자들을 낫게 하여 주시옵시고 재정이 궁핍한 자들을 채워 주시옵시며 마음에 두려움이 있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